한국이 좋아 스웨덴에서 부산까지 날아온 외국인 유학생 할란데르 주니어의 부산맛 적응기. 오늘은 매운맛과 달콤한 맛이 공존하는 부산의 교통 문화를 맛보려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지금 만나보시지예. 어라이.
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사학번 헬란드 주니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 부산의 매력에 이끌려 한국을 찾은 외국인 유학생 할란데르 주니어. Welcome to 부산.
제가 오늘 불과 몇 시간 전까지 태국에 있다가 오늘 아침에 김해공항으로 한국에 귀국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도가 아닌데도 국제선 있는 공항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스웨덴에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지하철이랑도 연결되어 있고 부산의 교통 문화가 스웨덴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부산의 교통 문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볼까요? 갑시다.
출퇴근길을 함께 우리에겐 익숙한 지하철역이 외국인인 주니아에겐 어떻게 느껴질까요?
와, 근데 지하철 타러 왔는데 빵 냄새가 나가지고 <laughs> 갑자기 배고파지는데 이렇게 지하철 내부에서 지하철뿐만 아니라 이렇게 상가가 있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저희 스웨덴에는 딱 지하철만 있어가지고 대신 스톡홀름 지하철은 역마다 디자인이 달라요. 그래서 벽에 있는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는 있는데 이렇게 가게들을 구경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스톡홀름 지하철은 백여 개 역 중 대부분이 예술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또 기반암을 그대로 드러낸 동굴 같은 플랫폼을 통해 공간 자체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답니다.
어, 이 앞에 바로 승차권을 뽑는 기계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어, 사실 제가 똑같은 기계를 서울에서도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신기한 게 여기서 카드를 발급받아도 서울에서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나라는 그게 안 돼요. 다 도시마다 은-, 이제 버스를 운영하는 회사가 달라서 그 도시에 가서 매번 새로 뽑아야 돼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한국 처음 왔을 때 한 번 탔을 때 천이백오십 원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올라와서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스웨덴은 오천 원 넘어요. 한 번 탈 때마다. 제 고향은 한 육천 원 정도 하고 스톡홀름 수도권에 타면은 칠천 원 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부산의 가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저는 핸드폰으로 편하게 찍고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탈 때는 지하철이 왔다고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다 안내하더라고요. 근데 스웨덴어는 왜 안 하죠? 스웨덴 사람 별로 없나 봐요.
이게 임산부 사실 초기면 잘 티가 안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저걸 어떻게 알고 비켜줄까 잘 몰랐는데, 얼마 전에 저희 학교에 특강하러 이제 관련 마케팅 하신 분이 특강하러 오셨는데 그 배지 가까이 가면은 불빛 난다 하더라고요. 그 기둥에서. 그래서 그런 거 전 몰랐는데 아, 좀 신기하다. 앞으로 지하철 탈 때는 불빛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잘 확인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이번엔 산을 향해 달리는 도로 위의 롤러코스터, 부산의 산복도로행 버스를 타보기로 합니다. 아, 이 버스 소문 자자하죠. <laughs>
이제 산복도로 올라가는 버스 타러 왔습니다. 산복도로에 사람들도 살고 있으니까 당연히 버스도 타고 올라가겠죠? 네, 많이 가푸르다가 들어서 약간 무섭지 않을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한번 타볼게요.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자, 이제 버스 올라타니까 아까 지하철 타고 왔으니까 환승입니다 이렇게 안내 멘트 나오네요. 근데 제가 작년에 부산 버스를 처음 타봤을 때 저도 올라타고 제 뒤에도 다른 사람들이 올라탔어요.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다가 한 분만 반갑습니다 해가지고 어? 왜 저분만 반갑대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성인은 감사합니다, 학생은 반갑습니다, 어린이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렇게 멘트만 보고 무슨 카드 섰는지 다 알 수 있구나 되게 신기했어요.
산복도로를 달리는 버스는 가파른 도로에 좁고 구불구불한 모양은 물론 바로 옆은 절벽이라 타지 사람들이나 외국인들에겐 다소 아찔한 명소가 돼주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타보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도 되게 파랗고 버스만 탔을 뿐인데 뭔가 전망대에 올라온 느낌이네요. 근데 요 밑에 다 계단 있는 거 보면 진짜 버스 없었으면 되게 불편하게 다녔을 것 같아요.
산복도로를 달리는 버스 기사님들의 운전 실력이 소문나 있는 이유, 이렇게 보기만 해도 잘 알겠죠? 그래서 승객들은 전망 좋은 루프탑 카페에 가지 않고 버스 창가에서 부산항과 북항대교를 한눈에 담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소 살벌하긴 하지만 뷰 맛집으로 소문날만 하죠. 이게 바로 버스 놀이동산!
이렇게 가까이 가니까 약간 무섭네요. 그래도 경치가 좋아서 무서운 것보다는 그냥 바다가 보이고 예쁘다는 느낌이 더 큰 것 같아요.
이제 버스에서 하차했는데요. 진짜 버스 운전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도로가 가파르고 좁고 근데도 그렇게 잘 운전하시는 게 진짜 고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부산에서 이 년 정도 운전을 해봤는데요. 저도 어, 후진주자 정도는 아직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운전을 나름 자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운전 실력 테스트해보러 가볼게요.
부산에서 운전하면 어디서든 다 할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나선 곳 청룡열차 다리라 불리는 부산항대교입니다.
스웨덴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수동으로 운전을 해요. 근데 여기는 웬만해서는 다 자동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국 와서 면허 그냥 이종 보통으로 땄는데 어, 스웨덴 친구들이 약간 그건 진짜 운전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제 스웨덴에 있는 제 친구들은 한국 와서 운전 절대 못할걸요? 여기 차선도 복잡하고 하니까 그 친구들에 비해서 제가 조금 더 운전을 잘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이제 저기 앞에 다리가 보여요. 근데 다리인지 벽인지는 모르겠어요. 와, 왜 이렇게 가파라요? 아, 중간에 멈추면 약간 무서운데. 앞에 롤러코스터처럼 생겼어요. <laughs> 빙글빙글 돌고 있네요. 오, 그래도 view는, 아, 근데 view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예쁘긴 한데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아, 바다가 되게 예뻐요. 직접 운전할 게 아니라 옆자리에 타야 돼요. 옆자리에 타서 풍경을 구경하면 되게 좋은 길인 것 같아요.
부산의 짜릿한 교통 문화와 달콤한 멋진 view를 모두 즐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운전까지 다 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비행기, 지하철, 버스, 차까지 안 타본 교통수단은 없습니다. 어, 이제 날도 다 어두워지고 있네요. 이렇게 교통수단마다 다 장점이 있는데 저는 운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비록 저는 그 산복도로 버스를 운전하시는 기사님만큼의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연습하다 보면 그, 그 정도 안 되려나요? 네, 한- 그래도 연습해볼게요. 다음에는 이제 부산 모든 생활이 적응될 때까지 계속 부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